현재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레이더 영상 보시면 경상도 해안을 중심으로 시간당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고 있고요. 그 밖의 지방은 시간당 5mm 이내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충청도와 전라도, 제주도에 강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또 서해상과 남해 전해상, 제주도 전해상에 풍랑특보도 내려져 있는데요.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남해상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흐리고 남해안과 강원도 영동, 경상도 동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밤부터 기온이 떨어지면서 중부지방과 남부 일부 지역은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 산간에는 많은 눈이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 보시면 강원도 영동과 경상도 해안에 20에서 70mm, 강원도 영서, 충청북도, 경상도에 10에서 30mm, 서울과 경기도에 최고 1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내일까지 예상 적설 보시면 강원도 영동에 3에서 10cm, 많은 곳은 15cm 이상 오겠고요. 강원도 영서와 경북 북동 산간은 1에서 5cm가 예상됩니다. 이번 강수는 오늘 늦은 오후에 제주도와 전라도부터 그치기 시작해 내일 새벽에는 서울과 경기도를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 그치겠습니다. 다만 강원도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10도, 강릉 8도, 부산 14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2에서 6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중부지방과 전라북도, 경상북도에는 비 또는 눈이 오다가 새벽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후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